안동 농협장의 비리 만행을 온 십육만 안동 시민과 함께 우리는 강력하게 규탄하고 이 사람이 퇴진, 경찰과 검찰은 즉각 구속 수사를 강도 높게 우리는 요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저 성명서를 낭독하겠습니다.
화판하게 설명해야 돼. 화판하게 똥 치고 말고 화판하게 이게 살짝 가지고 있어요.
성명서. 안동 사람들은 안동을 스스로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라고 합니다. 이는 불의를 보고 분연히 일어서고 스스로 올바른 좌표를 찾아서 곱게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거기에는 자신을 지켜나가는 안동의 무한한 자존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 안동을 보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끼리끼리 패거리를 만들고 이익을 나누고 뒤로 거래하며 생존해 나가는 실상을 보면서 이것이 안동인가 하며 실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안동시의 가장 큰 농업사업체의 하나인 안동농협이 연일 시민들의 도마 위에 올라 있습니다. 안동농협 조합장은 지난 이십 년간 농협을 운영하면서 경의 철학으로 윤리경영을 한다고 하였으나 실상은 황제 경영으로 비리를 누적시켜 왔고 그 내용들이 연일 언론을 통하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그 실상과 비리는 참담하기 짝이 없고 부끄러운 우리들의 자화상입니다. 생강출하조절센터 부지의 고가 매입은 분명히 배임 행위입니다. 불과 한 달 전 안동농협이 대출내어 평당 삼십칠만 원을 주고 사게 한 모 건설업자의 부지를 다시 농협이 평당 육십팔만 원에 매입한 것은 배임 행위로 철저히 수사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한 배후에 누가 이익을 챙겼는지 철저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조합장이 모 여직원을 장기간 성폭행하고 피해 여직원이 눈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녹취록 이야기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안동판 미투가 안동농협에서 진행되고 있었다는 의혹이 있지만 당사자의 진술이 없이는 이 또한 진실을 밝히기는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이미 황제가 된 조합장 권위 앞에 피해자들이 모두 엎드린 것입니다. 직원의 승진 인사와 관련하여 금품 상납 요구는 또 무엇입니까? 직원에 대한 폭행도 공공연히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느 직장이든지 비판이 존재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집권하게 되면 독재로 인한 정우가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 년은 한 인간을 오만하게 만드는데 모자람이 없는 시간입니다. 언론과 인터뷰한 임원의 제명이 추진되고 조합장의 비리가 담긴 녹취록을 가지고 상임이사 자리를 거래한 의혹이 있다는 것은 이미 현 안동농협은 정상적인 경영 능력을 상실하였고 농협으로서 존재하기에는 한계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합의 경영을 정상화하고 조합원의 신뢰를 회복하려면 무엇보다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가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형태를 유추해보면 피해자들을 회유하고 증거를 은폐할 우려도 상당히 큰 것이기 때문에 즉각 구속 수사를 진행할 것을 주장합니다. 당사자인 안동농협 조합장은 그동안 잘못을 반성하고 농협의 정상적인 경영과 개혁의 문을 열어주기 위하여 즉각 사퇴할 것을 건의합니다. 그렇게 하여 후배들에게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고 잘못이 있다면 법의 심판을 겸허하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조합원의 각오이며 새로운 각성이 필요합니다.
진영 논리, 문중시기, 이 카르텔 등을 뛰어넘어 미래의 비전을 제시할 사람은 결국 조합원입니다. 협박 분자에 굴하지 않는 당당하고 살아있는 조합원의 정신을 간절히 기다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오일 대한민국을 정의롭게 활빈단.
이거 구호 한번 해봐. 다섯 가지. 강렬한 구호를.
다섯 가지요?
다섯 가지만 해. 같이 여러분들 연호하시고. 앞에 분들도 구호를 복창할 때는 같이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동 농협 권순협 조합장은 죄를 인정하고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권순협 조합장은 피해자들에게 다시 한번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사죄하라!
검경은 권순협 조합장을 철저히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다음은 농협을 새롭게 태어나고 농협을 개혁하기 위한 토지석 세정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안동, 안동에서 산 참소주로 농협 토지석을 씻는 행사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그냥 들고 계시지 뭐. 일어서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 토지석에
사장님 소주 한 번만 좀 보여주세요. 소주.
예.
상표 좀, 상표 좀 가리고요.
예, 다 상표를 가리고. 이거 됐, 됐어요? 상표를 가리고. 와서 닦는 거지.
앞에 잠시만요. 앞에 잠시만요.
안동농협. 안동 농협 바르게 서기를 우리는 간곡히.
사장님.
왜?
그 말씀은 정면 보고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뿌리세요.
아. 안동농협 바로 서라. 이 더러운 안동농협 때문에 안동 십육만 명 자존심이 망가진다. 안동농협 바로 서라. 바로 서라. 더러운 더러운 짓 그만해라. 더러운 짓 그만해. 더러운 짓 성폭행 그만해. 또 한 명 더. 하나 더 해도 돼요? 하나 더 해도 돼요?
네, 그거예요. 한 개 더 하시죠.
예.
딱.
목넘김이 부드럽다. 안동 농협 바로 서라! 바로 서라! 바로 서라! 바로 서라! 바로 서라! 깨끗이 벗겨내라. 지저분하고 더러운 묵은 때, 찌든 때를 깨끗이 벗겨내고 이십 년 해먹었으면 이제 나가! 나가! 네가 여기 뭐, 뭔데 여기서 붙박이처럼 붙어있냐? 붙박이 사인이냐? 나가 이놈아! 권순협이 나가!